안녕하세요, 김루저입니다. 오늘은 루저가 루저에게 전하는 말입니다. 조언은 나보다 조금이라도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나은 사람이 하는 경우가 많죠. 나보다 별로인 사람이 하는 조언은 그냥 개소리라고 치부하게 되는 게 사람이죠. 근데 생각해보면 조언이라는 말이 타자가 나에게 하는 소리이기에 그 사람이 나보다 좋은 환경에 있던 나쁜 환경에 있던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생각을 말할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생의 실패한 이라고 하면 너무 우울하니 분명 지금까지의 삶은 성공하지 못한 이 김루저가 말하는 저와 비슷한 루저들에게 감히 하는 조언입니다. 아, 그 전에 지 앞가림도 못하는 주제에 말은 무슨 나참 이라고 생각하시는 위너분들은 과감히 창을 닫으셔도 좋습니다. 아직 창을 닫지 않으신 루저분들 혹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넓은 아량을 가지신 분들 감사드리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루저들아, 힘들지? 맞아, 나도 존내 힘들어. 과연 지금처럼 일해서 성공은 할 수 있을지, 아니 성공은 바라지도 않고 자그마한 집 한 채라도 마련은 할 수 있을런지 자꾸 의문이 들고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회의감 들고, 그러게 말이야, 나도 하루에 12번씩 이렇게 벌어서 대체 언제 돈 모으고 언제 결혼하고 언제 집 사고 하나 너무 까마득하게 여겨지는 건 사실이야. 그래도 우리 기대할 수 없을지언정 포기는 하지 말자. 에이, 이렇게 살아서 절대 집 못 사. 이거 벌어서 어떻게 결혼해. 아 몰라, 그냥 막 살래. 그러진 말자. 누구나 마당 있는 집에서 주말에 햇볕 쬐면서 살고 싶지. 근데 이건 아무리 봐도 이번 생엔 글른 것 같거든. 그래서 안 돼, 글렀어 모드로 가는 순간 점점 나락으로 가더라고. 부와 명예, 성공? 성공이라 진짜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어. 아니, 더 솔직히 말하면 성공이란 게 거의 보이질 않아. 그래도 우리 성공할 순 없지만 최소한 낙오자가 되진 말자. 힘들고 혼란스럽고 자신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 어떻게든 살아가 보자. 절대 이 세상에서 낙오되면 안 돼. 알잖아, 우리 같은 루저는 낙오되는 순간 끝이야. 누구 하나 잡아줄 사람도 없어. 그러니 어쩌겠냐. 내 힘으로 어떻게든 살아서 낙오자는 되지 말아야지. 미안하다. 좋은 일 해놓고 무슨 뭉게구름 솜사탕 같은 이야기를 한 것 같다. 그럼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가보자. 사람들이 물어볼 거야. 저기 무슨 일 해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 뭔가 단번에 대답하기 힘들지. 그래, 맞아. 나도 그래. 왜냐? 사실 지금 하는 일이 뭐 그렇게 내세울 만한 일이 아니거든. 내가 직업의 귀천을 말하자는 게 아니야. 우린 벌이가 변변치 않거든. 그리고 내가 일하는 상황을 그닥 말하고 싶지 않을 거야. 만약 자신이 하는 일을 단번에 깔끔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절대 루저가 아닐 거야. 정도의 삶을 영위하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커.
그런데 루저들은 그렇지가 못해. 일을 하긴 하지만 그닥 설명하고 싶진 않을 거야. 혹자는 말할 거야. 아니, 자기가 하는 일에 자신감을 가지라고. 야, 누군 자신감 안 가지고 싶겠냐. 근데 그 자신감은 결국 돈에서 나오는 거야. 돈 많이 받으면 없던 자신감도 솟아나올걸? 그렇지 못하니까 움츠러들게 되지. 그렇다고 움츠러들지 말고 당당히 자기 하는 일을 밝히고 누구하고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삶을 살아! 는 되도 않는 성공 지침서 따위에 현실 감각 없는 소리고, 혹시 내가 루저인 거 티날까봐 쓸데없이 포장하고 부풀려서 이야기하진 말자. 지금 하는 일 괜히 어려운 단어 써가면서 있는 척 하지 마라. 조금만 이야기하다 보면 다 티난다. 어쨌든 지금 하는 일 창피한 건 아니지만 자랑하진 말자. 사람은 풍기는 이미지에서도 어느 정도의 사람인지 보이더라. 이상한 MSG로 꾸미려고 하지 마. 미사여구가 많을수록 오히려 신뢰는 떨어지는 법이야. 그냥 조그마한 중소기업 다녀요 정도로 스무스하게 넘어가. 그게 제일 이상적이야. 다음은 대출 빚인데, 요즘 빚 없는 사람이 없겠냐마는 나는 분명히 말할 수 있어. 빚은 한 번이 어렵지 두 번부터는 쉽다. 진짜 처음에 빚을 지지 않는 게 중요해. 이건 오히려 우리 같은 루저들에게 더욱 중요해. 왜냐? 우리의 벌이는 한정되어 있기에 빚을 꼬박꼬박 갚는다는 게 생각보다 진짜 힘들거든. 처음에 대출 받을 땐 그래, 술 담배 줄이고 돈 좀 아껴서 매달 얼마씩 갚으면 금방 갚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출발하거든. 근데 그게 안 돼. 내 생활 패턴, 루틴이라는 게 있고 월급도 뭐 그닥이니까 이게 진짜 차곡차곡 갚는 게 어렵더라고. 뭐 물론 착실하게 갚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럼 그 사람은 일단 루저가 아니겠지? 나와 같은 루저들은 착실하게 대출금을 갚아 나간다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 그러니 대출이라는 거 진짜 신중하게 생각하고 계획적으로 써야 된다. 이건 김루저인 내가 대출을 겪으면서 뼈저리게 느낀 사실이야. 안 그러면 대출을 갚기 위해 대출을 하는 악순환이 이어지더라고. 다시 한번 말한다. 빚은 한 번이 어렵지 두 번부터는 쉽다. 정말 신중히 생각해라. 다음은 자, 이번에 우리 솔직해지자. 지금 너네 사는 거 어때? 주위 친구들에 비해 괜찮게 사는 거 같아? 뭔가 한참 뒤처진 거 같아? 크, 뭔가 가슴 아프지? 맞아. 20대 때는 몰랐는데 30대 넘어서부터 점점 격차가 벌어지더니 30대 중후반이 넘어서니까 확연하게 티가 나더라. 우린 실패까진 아니더라도 성공하지 못한 건 사실이야. 그러다 보니 주위에 괜찮은 친구, 잘난 친구가 점점 만나기 싫고 꼴 보기 싫고 비교당하는 기분이 드는 건 사실이야. 그러다 보면 나랑 비슷한 인생 애매해진 친구들 만나게 되고, 그럼 서로 신세한탄 고생 배틀하고 그렇게 되잖아.
우리 그러진 말자. 잘난 친구가 싫다고 병신을 만나진 말자. 당연히 좋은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좋은 사람이 되고 병신 옆에 있으면 병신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실패해서 잘난 친구 만나긴 배알 꼴리잖아. 맞아, 사람이란 게 어쩔 수 없어. 그렇다고 병신 만나면서 쓸데없는 걸로 위안 삼지 말자는 거야. 이런 말이 있더라. 지금 당신의 월급은 당신이 가장 친한 사람 5명의 평균 월급 이라는 말이 있더라. 잘 생각해봐. 너네의 가장 친한 사람 5명의 평균은 얼마인지. 뭐 좋은 사람 만나서 발전적인 이야기를 해라 같은 성공 지침서 이야기는 김루저 사상이 아니고, 최소한 병신 같은 놈들 만나서 퇴보하는 이야기나 하면서 삶과 시간 깎아먹는 인간관계는 지양하자는 거야. 이렇게 김루저가 말하는 루저들에게 하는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희망을 가져라, 열심히 해라, 힘내, 아프니까 청춘이다 같은 류의 말은 어쩌면 그 사람을 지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차라리 김루저 같은 루저임을 인정하고 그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관념을 가지는 게 맞지 않을까요? 물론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김루저였습니다.